안녕하세요, 장기코입니다. 지저분한 청소부와 삶의 질 6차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분량상 영상에서는 삶의 질 6차 업데이트 내용만 담고 있기 때문에 신규 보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월드 신규 생성 시 동굴을 추가할 것인지 고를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설정 메뉴 중 다루박과 산성비가 추가되었고 신규 보스 옵션도 추가되었습니다. 옵션에서 배에 오르고 내리는 것에 대한 delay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배를 타고 항해하던 도중 실수로 내리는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생긴 옵션인 것 같은데, 보통 유저들이 배를 다리로 만들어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취향을 많이 탈 것으로 생각합니다. 인게임 UI 변경사항으로 계몽왕관 인벤토리를 상시적으로 닫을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이거 은근 거슬리는 부분이었는데 드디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와그스태프의 실험 흔적을 부숴 얻을 수 있는 청사진들이 배우지 않는 청사진이 우선적으로 등장하게 바뀌었습니다. 운둔자의 호감도와 천상의 제단 수에 따라 천상의 구체가 들어있는 운석의 등장 확률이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작업을 하지 않아도 70일 이내에는 이 운석을 발견하는 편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나 싶은 업데이트였습니다. 달폭풍 내에서 번개가 떨어지면 그 자리에 충전된 달파편을 얻을 수 있는 흔적이 생성됩니다. 이 때문에 피뢰침과 번개를 일으키는 책으로 빠르게 충전된 달빛을 수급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천상의 대변자를 소환할 때 사용되는 구조물의 재료 중 억제된 정전기가 고철더미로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이는 최초 건설할 때와 업그레이드에 4개씩 사용해 총 8개의 고철더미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고철더미 파밍이 필요하게 되었는데 이 고철더미 수급은 고철 데이워커나 주변의 고철더미 또는 울타리를 부숴 얻는 것으로 가능합니다. 아무튼 억제된 정전기도 한 개만 필요하게 되어서 억제된 정전기 수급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었네요. 또한 천상의 대변자를 한번 잡았다면 달폭풍에서 와그스태프가 유저를 뺑뺑이 돌리지 않고 바로 실험하는 모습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달균열과 그림자균열이 단계 상관없이 지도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겨울에 펭귄 빙하와 연못에서 미끄러지게 되었는데 별거 아닌 디테일일 수 있지만 하운드나 겨울거인과 전투 시 까먹고 전투한다면 실수가 생길 수 있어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버섯 지형과 기록 보관소에 산성비가 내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산성비를 맞은 바틸리스크는 초석을 먹게 되는데 슬러털처럼 초석을 떨구게 하는 공격도 합니다. 은근 신경쓰이는 몬스터가 되었네요. 용파리 지역에서 볼 수 있었던 탄 해골의 뼈가 드랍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과자틀 소라를 잡을 때 과자틀 소라 조가비가 35% 확률로 추가 드랍되게 변경되었습니다. 빈병으로 교환하는 운돈자 보상에서 소라고동이 8개 나오게 되었습니다. 소라고동을 부수면 30% 확률로 껍질이 추가 드랍하게 되었으며 껍질이 40stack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수호자 뿔이 10개까지 중첩되게 변경되었고 솜깃과 말바트로스 깃털이 10개에서 20개로 중첩수가 늘어났습니다. 비를 맞으면 부패물이 30에서 40초 뒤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월드에 간간히 남아있는 부패물들이 보이는 경우가 많았는데 손대지 않고 깔끔히 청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톱마탕에 나무 4개를 넣으면 판자가 생성되게 기능이 추가되었는데 20개를 넣으면 5개 판자가 한 번에 나오는 거라 나무를 강화할 때 톱마탕을 사용하면 시간을 굉장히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용파리 바닥의 아이템 보관과 소각 기능이 생겨 보온석 보관이나 쓰레기 소각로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강물 무단 투기나 눈알식물 쓰레기통을 쓰지 않아도 되겠네요. 참고로 생물들도 태울 수 있는데 악행지수가 쌓이기 때문에 다수의 생물을 소각할 때는 크람푸스가 나올 수 있는 것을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씨족의 데미지가 59.5로 증가되었습니다. 수급도 힘들고 너무 존재감이 없는 아이템이라 이렇게 버프를 준 것 같지만 저는 안 쓸 것 같습니다. 보관함 스타일의 아이템들을 인벤토리에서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bundling rack을 사용할 때처럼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이런 계열의 아이템이 사용하기 굉장히 귀찮았는데 잘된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아트리움에서 화석 조각을 조립 시 더 잘 맞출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소소한 편의성 패치네요. 이번 업데이트의 작지만 큰 업데이트 사항으로 육질구근이 이동 시 파괴되는 기능이 있는 몬스터에게 파괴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육질구근을 통해 공식적인 꼼수로 피어리바나 토드스톨 같은 보스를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꼼수들이 있었는데 업데이트로 각종 꼼수가 막히게 되었습니다. 물론 공포석벽을 이용한 가두기는 가능하지만 육질구근이 설치도 간편하고 재료도 저렴하다 보니 이 자리가 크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신규 아이템으로 달버섯갓이 추가되었습니다. 환상의 구체에서 만들 수 있고 제작에 빨간 버섯갓 1개, 달버섯 4개가 필요합니다. 착용 시 달버섯 포자가 생기고 이 포자에 면역이 생깁니다. 그 때문에 이 모자를 착용하면 버섯노움 사냥과 달버섯 나무 채집이 수월해집니다. 점액질 고약은 산성비 피해를 막아주는 아이템으로 연금술 장치에서 만들 수 있으며 제작에 고약 1개, 조석 1개, 대리석 1개, 슬러틀 점액 1개가 필요합니다. 원래 고약의 성능인 체력 20 회복에 더불어 4분 동안 산성비 면역을 해주는 아이템입니다. 여러 개 만들고 다닐 수 있다면 음산을 들고 다니는 것보다 좋을 수는 있지만 착용한 방수효과 아이템의 부식이나 음식의 부패를 막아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취향껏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아이템을 바르면 슬러틀과 스너틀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그스테퍼 관련 아이템도 추가되었는데 우선 공간 신축기입니다. 이 아이템은 상자를 업그레이드하는 아이템으로 상자와 용비늘 상자만 업그레이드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하면 한 칸에 약 42억 개까지 스택을 쌓을 수 있게 되는데 사실상 무한으로 스택이 쌓이는 거라 겹쳐 보관이 가능한 아이템이라면 보관 효율이 매우 좋아지게 됩니다. 아무튼 이 때문에 쓸데없이 상자존을 너무 넓게 만들 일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부수게 되면 계몽왕관 조각 1개와 나무 판자 2개가 떨어지며 많은 양의 아이템이 들어있다면 보관 아이템 일부와 함께 부서지는데 이때 보관함이 완전히 부서지지 않고 보관은 불가하지만 보관한 아이템을 한 뭉치씩 꺼내볼 수 있게 되며 재건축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재건축에는 판자 3개, 계몽왕관 조각 1개가 필요합니다. 용비늘 상자의 경우 용비늘 1개, 나무 판자 2개, 금 4개, 계몽왕관 조각 1개가 떨어지고 재건축에는 용비늘 1개, 나무 판자 4개, 금 10개, 계몽왕관 조각 1개가 필요합니다. 고철벽은 고철더미 4개로 만드는 벽으로 한번 제작하면 4개씩 만들어집니다. 월석벽과 같은 강도로 개인적으로는 못생긴 벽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존액 분무기는 암영술 재단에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으로 제작에 밀랍 3개, 순수한 공포 5개, 모기주머니 2개가 필요합니다. 식물의 성장을 멈춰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시켜주는 아이템으로 50번 사용 가능합니다. 적용 가능한 식물은 상록수, 버치넛, 달빛나무, 소철종려나무, 성장전, 꼭부리나무, 장가지나무, 장가지, 풀, 베리덤불, 가시덤불, 아보카돌, 바나나덤불, 원숭이 꼬리풀, 농작물입니다. 이렇게 성장이 멈춘 식물들 중 삽으로 파서 묘목 형태로 수급이 가능했던 식물들은 사라지지 않고 묘목 형태로 파서 다른 곳으로 심을 수 있습니다. 고의적으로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면 말라버리거나 불에 타는 등의 외부 요인에도 끄떡없으며 가장 큰 장점은 빗말풀이 기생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장식 유저로서 빗말풀은 참 신경 쓰이는 요소였는데 이걸 이렇게 해결해주네요.
물론 단점으로는 식물로서의 기능은 제거되었기 때문에 음식이나 아이템들은 채집할 수 없으며 복구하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사용 시에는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외에 더 추가된 아이템이 있는데 이 부분은 고철 데이워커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음식으로 속채운 독버섯은 섭취 시 허기 11.8, 정신력 마이너스 15, 체력 마이너스 20의 효과가 있고 섭취 시 20초 동안 잠드는 아이템으로 사실 음식으로서의 가치는 거의 없고 고기를 먹는 적들을 재울 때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괴물 음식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외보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똑같이 페널티를 받으며 당연히 음식의 체력 증감 효과를 받지 않는 웜우드는 정신력만 감소합니다. 괴물고기 1개, 달버섯 2개 아무거나를 넣으면 만드실 수 있으며 추천 레시피는 괴물고기 1개, 달버섯 2개, 잔가지 1개입니다. 캐릭터들도 변경사항이 생겼는데 위그프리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위그프리드는 경악스러운 독백, 무례한 막강극, 전사의 레프리제 쿨타임이 감소되었고 경악스러운 독백의 공포 지속시간이 4초에서 6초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버프를 받았지만 레프리제를 제외하면 거의 쓸 일이 없다 보니 크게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웜우드도 변경사항이 생겼습니다. 월광의 수호자를 1단계 찍으면 빛말풀 갑옷과 가시덤불 가죽을 합쳐 빛가시 갑옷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수리도 가능하고 더 튼튼한 가시덤불 가죽이라 좋은 장비로 보이지만 웜우드 이외 다른 캐릭터는 착용할 수 없는 장비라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는 없는 장비입니다. 그래도 웜우드가 착용하기 좋은 장비이기 때문에 웜우드 유저라면 입고 다니기 좋은 장비는 확실합니다. 월광의 경작자 스킬에도 변경사항이 생겼는데 셀러도마뱀 소환 시 두 마리가 소환되면 셀러도마뱀 체력이 600에서 900으로 증가되고 전구군벌레는 소환마다 빛 범위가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광합성 스킬의 회복 주기가 20초에서 10초로 줄어들게 되었고 화력 스킬은 기존 개화시간 연장 대신 개화속도 30% 증가로 변경되었습니다. 윌로우 변경사항은 수선 스킬들의 재생이 2배 증가하고 그림자 불지기 스킬의 불꽃땅 데미지가 100에서 150으로 올라가 활용도가 좀 더 올라갔지만 월광의 불지기 스킬이 바라보는 방향이 아닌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발사되게 변경되어 엄청난 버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통찰력 포인트의 획득 시간이 총 150일에서 68일로 줄어들어 한 캐릭터로 사계절을 모두 플레이할 때쯤 통찰력 포인트를 모두 모을 수 있게 개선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삶의 질 6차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양한 개선사항과 너프들이 있었지만 무한 스택 상자와 식물 성장 보정은 정말 역대급 업데이트였다고 생각합니다. 고철 관련한 업데이트 내용은 지저분한 청소부 업데이트 영상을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영상이 업데이트 내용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